진짜로. 너무 계속 해가지고.
아, 잠시만요. 야, 공주님 왔는데?
누구요?
아니, 미친 새끼 차 갖고 왔네?
아, 저 그, 아, 엔에스 그분.
어.
차 타고 왔어요?
그런가 보네. 이거 공주 차잖아. 와.
어, 근데 남성분들이 다 빨리 오시네.
그래, 일찍 와야지. 어, 음. 와, 근데 너 대단하다. 팔뚝 줘봐. 와.
팔뚝도 만져봤어요?
아, 힘 아예 주지 마봐. 그냥 이렇게 부들부들 대지 마봐. 자연스럽게. 와, 라인 나오네.
팔뚝 만져봐도 돼요?
예.
어, 해. 아, 이건 이건 팔뚝이 아니지.
와! 어? 어, 읍지 전화 왔다.
뭐 해병대다.
어, 여기 해병대 분이 많더라고.
어, 여보세요?
해병대 여, 여친.
어.
우리 여기 지금 앞에 카페.
어, 반갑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어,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지금 최선
어, 예,
반갑습니다. 예,
오빠랑 가
예.
처음, 예, 처음 뵙겠습니다.
아,
예.
여기 나오면, 너 어딘데?
스테야, 보기 힘든 분이야.
예.
어?
저도 이제 제가
어.
반갑습니다.
오늘 또 보라 처음이라서 이분이 보라 그 대통령이시잖아요.
그치. 그럼 그럼 거의 포그바 내한급이야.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언제 또 올지 몰라
예.
아, 중계 대통령님 안녕하세요.
한국에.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저, 저 기생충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아, 기현 씨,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아니, 아, 반갑습니다.
알코올 중독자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어, 모델분이시 계시네.
예, 예,
어, 예, 아니, 반갑습니다.
어, 아니 근데 오늘 또 이분 같은 경우는 여기 오신다고 이렇게 향수를 오지게 뿌리셨네.
어, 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예, 반갑습니다.
예.
어, 이 아인 씨한테 나는 거 아니었어?
아니, 당신한테 나는데요?
아, 그래? 어.
예.
잠깐만, 우리 저기 아린이 그, 그 나왔, 아, 나오고 있구나.
아, 씨. 아니, 이 알코올 중독자는 일, 한 시 반, 나, 나 한 시까지인 줄 알고 초조해가지고, 아, 근데 지금 물이 안 나오는 거야.
아니,
뜨거운 물이, 나 부탁해가지고 십오 분 기다렸어.
아니, 선생님 죄송한데 저희 한 시까지 맞아요.
예. 아니에요, 한 시.
저희 단톡 보세요.
한 시까지 맞아요.
한
예.
한 시까지야.
시까지예요.
응?
한 시까지예요.
어? 근데
한 시까지야.
여기, 여기 보세요.
애들이, 아니야.
한 시까지 도착. 안 보이세요?
어? 뭐 애들이 한 시 반까지라고 그랬었는데, 나한테?
공지, 공지.
애들이 누군데요?
직원들.
아니, 이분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한 시에 방송한다고 하면은 한 시 오 분에 헤어 드라이기 머리 만지시는
나, 아니, 그러니까 나한테 거짓말했대, 나. 어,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직원 방패를.
분이라. 예.
아, 그것 때문에 나한테 거짓말했다 그랬어. 어, 그래, 그럼 나 좀 천천히 해서 최대한.
아니, 아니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저 이분이 고정 시청자 많으시니까 예,
예.
아니, 근데.
그렇죠, 그렇죠.
이분 말대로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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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시죠.
예?
예, 말씀하시죠.
너 뒤질래? 왜, 왜 컨셉?
아니, 저는 뒤집고 싶지 않은데요. 예, 말씀하시죠. 그래도 오늘 예, 예, 마이크 대드리겠습니다.
아니, 이 새끼 왜 이래.
예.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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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내가, 아니, 내가, 죄송합니다. 예, 일단. 아,
아니, 아니 기생충 씨가 약간 어제 어, 어.
아, 근데 이 양반하고 방송하면 진짜 늦으면 안 되는데. 아, 아, 저 뜨거운 물이 나 안 나오지, 지금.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 일찍 오기 잘했어. 왜냐면은 오늘 안양이가 약간 좀 이슈가 있어서 여러분들 좀 늦는데
응.
뭐, 뭐 있어?
그 렌트카 때문에.
아, 렌트가?
예.
음.
아, 어쩐지 나한테.
아니, 준비를 많이 하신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응.
음.
아, 애들이 나한테 아침부터 지게차 몰 줄 아니.
음.
아니, 미친, 뭐 경운기로
지게차.
이게 차?
터져가지고 뭐 하나 시킬라나 봐.
아, 맞네. 나 나한테도 일종 보통이냐고 막 물어봤었는데.
아.
어.
근데 내가 운전 못한다 그랬는데.
나한테는 안 물어봤는데.
아, 당신 다, 뭐 전설의 반지 끼고 계세요?
어.
뭐야, 이런 거는? 어디서 구해?
아니, 당신이랑 맞춘 반지 버리고.
둘이 우정링 어떻게 됐어?
예. 아이, 우정은 무슨 모르는 사람이에요.
어, 모르시는 분이요?
아, <laughs> 그래요?
모르, 예.
모르는 사람.
모르시는 분이에요.
어, 더읍지 전화 왔다.
읍시 전화 왔다, 읍시.
어, 읍지.
아니, 저기 앞에 있던데? 밥 먹고 있다던데?
밥 먹고 있다고? 어, 그래?
여보세요?
와우.
어.
그, 저기, 저 그 마스크 좀 내리셔도
살이 더 빠졌네. 아,
아직 안양이 도착 안
되거든요.
예.
예, 예.
해가지고.
아, 그래.
야. 와, 비싼 거 신으시네.
아니 혼밥하고 있대?
아니 아니야, 둘이 같이.
어, 아니 남순아, 그러면 너 차 타고 온 거야?
차 타고 왔어요.
그럼 올라갈 때 차 타고 가겠네?
네. 아, 너는 안 들어가.
나 늦... 어, 왜?
어, 넌 안 들어가.
어?
나, 나 타고 가겠다.
얜 들어가?
뭐?
얜 들어가 네 차에?
아, 얘는 그 뭐야, 연예인이시니까 모셔야지.
아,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저는 이제
아, 미용사분께서
와.
저한테 그렇게 말씀해 주신 게 너무 좋은 게 저한테는 연예인이거든요.
알더만.
그렇죠.
응.
저도 하니까 너무 영광이네요.
저 서로 서로 또 기생충 챙기네요.
고맙습니다. 예, 어, 죄송합니다.
어.
예, 좀
예, 너무 이거 저한테는 대단하신 분이라
다섯 개를 선물했습니다.
예, 좋습니다.
읍진이 빨리
말도 안 하고 휴방하는 거
예.
보고 싶다.
좀 배우고 싶거든요, 사실. 예. 왜냐면 사실 시상식 기간에 투표 기간에 그럴 수
말도 안 하고?
너는 근데 중요할 때는 안 만나고요.
있다는 게, 예, 예, 말씀하시죠.
왜 항상 저 휴가하고 그럴 때 복귀할 때만 저를 이렇게 만나서 티키타카 하려고 그러지?
예, 예. 그쵸, 그쵸. 근데 당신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당신도 똑같이 그렇게 말하고 방송에서 저랑 통화하시니까, 예, 말할 또,
네. 아,
어, 둘이 달,
예,
맞아, 그거 맞죠, 맞죠.
달달한데?
네, 맞죠, 맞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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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어, 어.
예.
안, 아, 근데 굉장히 보통 이렇게 아린 씨 있고 여자 있고 이러면은 집중할 뻔도 한데 둘이 달달한데?
음.
어.
그러니까 둘이 여기서 <laughs> 단내가 나는데.
아, 그 시비 좀 걸지 마세요. 네?
예. 아니, 저는 이쪽 얼굴에 더 눈이 가는데요, 제가 봤을 때.
어.
예.
아, 자, 예.
예. 아니, 근데 죄송한데 뭐 주사 하나 더 꽂았어요? 예. 상당히 높아지셔가지고.
저 죽어요, 이제.
아, 아 그래요?
주사 꽂으면. 예, 이제 죽습니다.
어, 지금 뭐 스키장인 줄 알았어요? 예.
당신이나 좀 꽂으세요.
아, 예, 저는 뭐 꽂아도 내려가가지고, 예.
음.
정물같이 생겨가지고.
예, 예.
아유, 그, 저한테 그만 시비 거세요.
감사합니다. 예. 프로토스라고 해주세요. 네.
아니, 근데 당신 스타 못하면서 왜 하시는 거예요?
당신
심지어 대학도 만들었어요.
대학 왜, 아, 왜 만드신 거예요? 네가 뭔데?
저요? 저 대장놀이 하려고.
대장놀이요?
예. 저, 저 찐따라서 대장놀이 하려고.
아, 잘, 아, 그만, 그만.
근데 그 대장놀이 하는데 낄 생각 있지 않아?
저 그래서 해병대 갔거든요. 예.
껴, 예? 아니요?
없어?
예, 안 하죠.
아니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자기가 대학 만든대요.
어. 아, 그래?
아, 내가 만들어야지.
예.
오,
저의 똥부산대 만들라고요.
똥부산데?
예.
똥
아니 근데 지금 너무 없지 않아? 얘네 있고 철구도 만들고 이러면은?
아니, 뭔 상관이야. 번호로 해야지 뭐.
그래?
그럼 어떻게든 엮이겠지.
아니 근데 저 뭐야 그 뭐 철기대도 멤버로 영입한다는데.
빡센데.
철기대?
어.
음, 차라리 거기를 같이 해.
그
그니까.
어.
하겠어? 그 양반이?
그래?
안 하지. 귀찮아서 안 해.
아, 남순이가 만든 대학교 이름이 또신대야?
말만 그렇게 하는 거야.
어, 또 신대 괜찮네.
아,
어.
또신대.
그니까.
또 쓴다.
근데 사실 만들어 놓고 활동 안 해도 이름
뭐?
아, 오늘 짝, 짝인데 내 짝은 아닌 것 같네.
때문에. 예.
어, 몰라. 어떻게 될지 몰라.
아,
어.
어.
오늘 남자 이 호, 이 호.
아, 나 이 호야?
어, 어, 이 호야.
이, 뭐 그런 순서는 누가 정해?
몰라, 몰라. 그러니까 안영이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그냥 대충 적어놨어.
엠씨 아니야, 엠씨?
아니야, 나 오늘은 철저하게 오디오 저기 진행 안 할 거야.
아, 나는 약간 좀
오,
어.
그런 거 했으면 좋겠다. 한옥 같은 데 가가지고 진짜 그 짝처럼.
아,
아, 그거 옛날에 그런 거 했던 거.
좋지, 좋지.
예, 맞아, 맞아.
진짜 그 감성.
예. 예.
아, 존댓말 계속 쓰실 거예요?
저요? 아니 근데 원래 존댓말 아닌가요?
예.
예, 알겠습니다.
아, 맞아, 맞아. 알았습니다. 아, 불편하네, 진짜.
예, 예, 예.
예. 아, 둘은, 둘은 서로 좀, 예.
음, 아, 아니, 뭐, 아, 더 이뻐졌어, 진짜.
네.
뭐 관리해?
어.
몸매?
나요? 아니, 아니요?
얘는 뭐 성형도 이런 것도 안 하는데 진짜 뭐 저, 점점 이뻐지네.
아, 근데 말투가 이렇게 십이 조야.
예?
아, 이뻐졌다는데 왜 이렇게.
그러니까 뭔가
응. 아니, 보통 이뻐졌다고 야, 왜 이렇게 이뻐졌어? 와, 이래야 되는데 너 왜 이렇게 이뻐졌어?
어, 왜 이렇게 이쁘졌어?
아, 아 저도 원래 안- 상냥했는데 어떤 분이랑 방송하다 보니까 물들었어요.
<laughs>
예.
아,
시비 까더라고 그 여자
아,
그분이 이분이에요?
여성분들한테.
그분이에요?
아 몰라요, 뭐 근처에 냄새 나는 것 같은데.
어.
음. 아, 저요?
예.
아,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뭐, 뭐 시비 막 뭐, 사 빼빼로 주라 하는데 시비 오지게 까더라고.
음, 저의 방식이라서.
음.
음.
아 서로 빼빼로도 주고받았어요?
자, 조금 외웠어. 아 아니 빼빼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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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아이 빼빼로.
음.
아우, 열받네 진짜로.
와우.
아니 빼빼로 받는 것도 고마운데 빼빼로 주실 분 진짜 무슨 왕이야 진짜.
응.
음. 아니, 아니, 아니,
나 이거 깜짝
아,
왕이라 생각했어요.
놀랐어.
왜요? 예.
아 예.
그러니까 오죠. 예.
아, 알겠어 알겠어.
예, 뭐 불만 있습니까?
예. 아니 아니.
예.
아 태구 씨도 계시네. 예, 테리.
아니, 근데 주설이 씨한테 온 거 그 증명사진도 왔어요?
어 예.
아, 다 준 거구나. 나, 나, 나 저한테 시그널 보낸 줄 알았어요.
아 너한테도 왔어요?
갑자기 증명사진 보내길래.
아 그거 그냥 두 다리 걸쳐놓는 거야.
예. 아, 빡세네.
원래 모쏠들이 그래요. 모쏠들이.
빡세네. 아, 씨.
한 놈만 걸려라.
아, 주설이 말하는 거야?
어.
주설이?
음.
아 자기 사진을 보냈어요?
음.
아, 자기 증명사진하고 갑자기 고양이 사진 보내길래 저 고양이 키우잖아. 그래서 어?
아 진짜?
음.
이거 보라는 건가 나한테? 나 이 생각이지.
음.
아 둘 중 한 명이야. 호감 있는 거. 근데 넌지 난지 모르지. 넌 아닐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아, 근데 그런 생각 사실 안 했어요. 예.
음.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받아주지도 않구만.
예.
받아버려. 너 이따 받을 수도 있어. 조용히.
예, 받아주세요.
야, 존나 둘 관계 질투난다.
왜요?
음, 달달하네.
그니까.
어, 보기 좋다 아주.
음.
아 이 새끼, 아, 아 이분이랑 떡볶이집 갔는데 쪽팔려 뒤질 뻔했어요. 오늘 좀 여기 뭐 안 계시나 사장님?
어, 지금 없어. 왜? 언제?
아, 그 떡볶이 제가 그 전자 누나 그
방송 없이?
음.
그때
이씨 이씨
아,
방송 이씨 그 옛날에 그 전자 누나 어 그 크게 해가지고 그거 존나 웃겼는데 그 진짜.
이십사 시간.
두 분 방송 없을 때도 이런 식으로 대화해요?
아니 대화 안 해.
방송 없이?
대화 안 해.
뭐 아, 살아 뭐 무소식 이소식이라고.
대화 안 해, 대화 안 해, 진짜.
보긴 봐요?
전달되면은 오히려 안 좋은 소식이지.
대화 안 해.
연락 오면 안 좋은 거지.
아니, 우리는 진짜 맨날 해도 방송 얘기하고 따로 봤을 때가 그때 언제 언제 봤지? 따로 봤을 때가?
따로 봤을 때?
어.
아, 따로 보긴 보는구나.
아, 그, 아, 아, 너 상처 입- 입었을 때 맥주 먹고 나 술 안 먹는데 진짜 맥주 먹었잖아.
아, 저, 아. 아, 그때 개가였을 때.
네, 나 진짜 남자랑 침대에서 맥주 깠어.
예. 아.
언제 깠어?
네?
언제?
침대에서?
아 있어. 아니 뭐 그 있어. 막 그 안 좋은 일 있을 때.
예.
그러고 나서 약간 좀
야, 야, 그럼 그때가 언제냐? 갑자기 네가 운전해가지고 우리 집 앞에 와가지고 네 그때 저 그, 어, 그 단팥빵 처먹었을 때.
아 그때 아 그때 내가 우리가 찐으로 약간 좀 약간 싸워 찐으로 싸웠었잖아.
어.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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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는 이게 못 숨긴단 말이야. 약간 서로 막 감정이 있어 오해가 있는데 싸웠는데 그거 풀자고 뭐 풀 겸 컨텐츠 뭐 생각 안 나가지고 고민 상담하셨잖아요 저한테.
아, 맞네, 맞네. 어.
아니 근데 약간 우리 둘이 지금 무슨 느낌인지 알아? 고등학교 때 잘 나가는 애들 사이에 낀 찐따 새끼들 있지.
맞아. 둘이 막 계속 대화하고 옆에서
어, 어, 리에.
아니 이미 둘이 짝이야 내가 볼 때.
아오 아 <laughs>
예?
어 이미 비류가 있어.
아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아 둘만 하는 얘기해 왜?
아 맞네 맞네.
아니 둘이 추억이
아, 뭐 얘도 몰라.
어? 아니 근데 진짜 형님 좋아하시는데?
추억이 되게 많네.
어?
어, 뭘 좋아해?
어 어.
아니 아니야 <laughs> 무슨 소리야? 아니 우리도 껴줘 같이 해.
아, 아 자, 잠깐만 잠 멤버 도읍지 또 누구지?
어, 어, 양슬이.
양순 씨. 어.
나는 둘 다 몰라. 읍지 씨도 모르고 양슬 씨도 몰라.
아니 이게 짝이 성별 무관인가?
아 저 예?
약간 그런 둘이
아니요, 남녀로 하겠죠. 예, 남녀로 하겠죠.
팸이세요?
야, 예?
음.
어, 잠깐만 아니 왜요 왜?
뭔 소리야?
그래, 애정천이라고. 오늘 우정촌이 아니야. 어. 아린이가 딱 내가 봤을 때 아린이도 우리 옛날에 지금 언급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깨박이랑 우결 코인 타서 달달했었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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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맛을 좀 잊지 못하지. 백날 콘텐츠하고 뭐 하는 거보다 한번 달달해지면은 그 조회수와 시청자 수와
맞지 맞지 맞지.
예.
잘 알지 잘 알지.
저 저도 잊지 못해요.
어, 근데 제이 어.
저도. 저 씨티에이 오만 명, 그다음 시- 시그니엘 칠만 사천 명, 피파 육만 육천 명. 예. 저도 저도 잊지 못해요.
아, 그 제이의 또 주땡땡을 찾아야겠네.
예.
예.
아니 근데 너무 힘들어요. 근데 후폭풍이 아우 죽을 것 같아요 진짜로.
아, 그래? 아, 그래 그래. 어.
예.
푹푹풍이 약간 그 마음이 있...
아니 근데
예?
그래서 아, 아,
어 맞지 맞지.
아, 뭐 여러 가지 아, 편하게 말씀하세요.
아, 아, 그래서
예.
어.
예.
그런 거 아닌가?
예.
아, 아,
뭐든지 찐이 들어가면 망함.
그렇지, 그것도 맞지.
근데 그- 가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찐으로 들어가야지 맞지. 뭐 어떤 분처럼 처음 보고 볼뽀뽀하고 옆에 방 데려가지고 갑자기 막 같이 마우스 잡는 식으로 손잡고 그 다음에 갑자기 예 갑자기 네가 원하면 키스해봐 이러고 다 유튜브에 올려가지고
그렇지. 억지로. <laughs> 어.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 그냥 마, 아니
어 예
있다고?
아린 아린 씨는 만식 씨랑 잘 안 됐어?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사실. 예.
만식 씨랑 내가 소개팅 시켜줬잖아.
아니 만식님이랑 뭐 그죠.
아 그래? 뒷결하네.
뭔 소리야?
어, 맞네. 아린이가 아마 고백하지 않았나?
뭔 소리야
역
아 내가 그 한강 데이트 시켜줬어.
갑자기?
그런가?
오.
응.
아 만식이랑 어, 만식이도 뭐 많이 했네.
오, 좋. 어.
어 덥네. 뭐 많이 뭐 깔 거 많이 준비하셨나 봐. 더, 덥네.
저요?
아씨.
아니, 저는 당신 얼굴만 봐도 한 열 개 떠올라요 일단은.
근데 여러분들 오늘은 안양이 방송을 위해 모였기 때문에 너무 여기서 썰을 다 풀면 안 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맞아.
조금 텐션을 아껴놨다가 여러분들 안양이 방송 켜졌을 때 털어야지.
어 어. 맞아 맞아.
예.
막상 안양이 거 켜졌는데
형님 그러면 사실 사실 여기서 방종하는 게 맞는데.
아니 많아요 많아요.
<laughs> 그건 맞지.
예.
어
그건 맞지.
예.
그건 맞지.
기대치를 위해서.
예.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 뭐 양슬 씨도 있고 읍지 씨도 오지만 그분들 다 와가지고 뭔가 여기서 다 보여준 다음에 안양이 거 키면 오히려 기대치 떨어질 것 같기 때문에 어.
맞아. 그럼 그림이 약간 맞아. 어 역시 연예인 뭐 방송가는 대통령이시네
어.
아 저요 저요?
진짜.
어 감사합니다.
예.
그치.
예.
와.
왜냐면 또 안양이가 오늘 준비한 거 많으니까 이렇게 멤버 전체 공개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종료하고 이따가 안양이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몇 시에 킨지는 모르죠?
두 시 반이라고 공지했으니까 어, 두
두 시 반 이후요 이후.
음. 그럼 제 방송 갈아탈게요.
시간 이요.
투표 받아야 되니까.
예. 자 여러분들 이분 예 지금 복귀한 지 얼마 안 됐는데 투표 예, 예. 투표 많이 해주시고요. 많이 해주세요.
어, 투표 많이.
예.
어, 다 투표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따 이따 봬요, 여러분들.
예 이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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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투표해 주세요. 예.
하나, 둘, 셋.